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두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새해 첫 안식일입니다. 우리 모든 가족들이 이 한 해 동안 주님 안에서 평안하고 강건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첫 안식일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새해 첫 인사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하는 말을 많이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특별히 재림교인으로서 복을 받는 길은 무엇일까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이십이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지시하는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여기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지시를 받는 내용입니다. 그것은 자기의 사랑하는 아들 독자 이삭을 번제로 예물로 드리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여기에 이 이십이 장, 창세기 이십이 장에 있는 말씀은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경배 예배하는 것입니다. 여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지시할 때 그의 사랑하는 독자 아들 이삭을 제물로 번제물로 드리라고 하는데 오 절에 보니까 이에 아브라함이 사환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경배하고 너희에게 돌아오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말씀은 이 창세기 이십이 장에 나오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예배를 어떤 경배를 어떤 예배를 아브라함이 드렸는지 오늘 저희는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 땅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성공적인 인생을 말합니다. 이 새해에는 우리가 복을 많이 받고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가려면 어떻게 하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고 성공적인 인생을 살 수 있느냐. 그것은 여기에 창세기 이십이 장에 나와 있는 예배를 잘하는, 성공적인 예배를 잘하는 사람이 복을 받는다고 하는 것을 저희들이 오늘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은 성공적인 인생입니다. 이 성공적인 인생은 성공적인 예배에서 기인된다고 하는 결론을 우리는 창세기 이십이 장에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여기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어떻게 드렸는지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은 우리가 잘 알듯이 복의 근원이고 복을 많이 받은 사람입니다. 그렇게 복의 근원이 되고 복을 많이 받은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께 예배하였는지를 오늘 저희들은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이 어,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 것은 조금 전에 제가 읽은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지시하는 한 산 거기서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대로 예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한 장소, 그게 어디입니까? 모리아 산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한 산이 어디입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경배하는 장소가 어디입니까? 일차적으로 우리는 이 교회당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시하시는 이 성전, 거룩한 곳에서 모여서 하나님께 경배하는 것입니다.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한 곳, 즉 모리아 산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대로. 영감의 글에 보면은 이 아브라함이 집에서 모리아 산까지 삼 일 길이라고 그랬습니다. 삼 일 길을 걸어가서 그 모리아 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예배하는 장소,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이 지시한다고 하는 것은 영어로 보면 I will tell you about it. Tell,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우리가 예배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예배한다고 하지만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예배하지 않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너희가 나를 헛되이 경배한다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의 가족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예배하는가? 이 새해에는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대로 예배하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예배하는 장소가 어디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내가 네게 지시하는 한 곳, 그 한 곳에서 하나님께 경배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배하는 곳, 여기에 창세기 이십이 장 삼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사환과 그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를 쓸 나무를 쪼개 가지고 떠나 하나님의 자기에게 지시하는 곳으로 가니라. 또 이 지시한다고 하는 말이 이 절과 삼 절뿐만 아니라 구 절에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지시하신 곳에 이른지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지시한 그곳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가라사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되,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한 장소에 가서 예배했습니다.
우리는 성경에 이곳저곳을 살펴보면은 아브라함이 창세기 십이 장에부터 기록되고 있습니다만은 이 아브라함이 장소를 옮길 때마다 아주 감동적인 한 단어를 씁니다. 그게 뭡니까? 그런 장소를 옮길 때마다 단을 쌓았다고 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심지어 여기 창세기 이십일 장에도 말씀대로 사라에게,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에게 말씀을 하심에 말씀대로 이루어지고 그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대로 하는, 말씀대로 지시하는 대로 명령하는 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가족 여러분이시여, 이 이천이십삼 년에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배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그 장소에서 예배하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날 인터넷 시대, 오늘날 이 코로나 시대에 우리는 예배를 가정에서 많이 하게 됩니다. 과연 가정에서 예배하는 것이 우리에게 최선의 예배하는 장소인가? 물론 앞으로 말세에는 가정 예배가 주를 이루겠습니다만은 아직은 아닙니다. 아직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장소 곧 이 성전에 모여서 하나님께 경배해야 될 것입니다. 이 성전에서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우리 모든 가족들이 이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받았던 그 복을, 아브라함이 복의 근원이 되었던 그 통로가 이 교회가, 여러분과 제가 복의 통로, 복의 근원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가족 여러분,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한 곳, 즉 모리아산에 가서 예배했습니다. 번제를 드렸습니다. 예물을 드렸습니다. 오늘 우리는 가정에서, 오늘 우리는 차의 안에서, 오늘 우리는 어떤 한 장소에서 예배합니까? 그곳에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릴 수 있습니까? 번제를 드릴 수 있습니까? 물론 우리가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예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좋은 장소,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장소는 바로 이 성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성전에 모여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하나님께 감사의 제물을 드리는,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런 장소가 바로 이 성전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올 한 해는 이 성전에 자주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우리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복을 받았습니다. 복의 기원이 되었습니다. 그런 성공적인 인생, 성공적인 예배를 통하여 그의 삶이 복을 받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이 성공적인 인생을 살려면은 성공적인 예배를 해야 하는데, 저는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예물을 드린 아브라함을 보게 됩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아까 제가 읽었던 말씀 중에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지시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너의 가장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번제로 예물로 그 모리아 산에서 예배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아브라함이 가장 사랑하는 아들 독자 이삭을 번제로 예물로 드리라고 하는 그 지시대로 아브라함은 그의 집에서 모리아 산으로 삼 일 길을 걸어서 그 산 위에 단을 쌓고 나무를 놓고 그 다음에 그 아들을 묶어서 그 단에 올리고 그 다음에 칼을 들어서 그를 죽이려고 그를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려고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예물을 드릴 때 과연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대로 예물을 드리고 있습니까? 물론 우리 교회가 우리의 수입의 십분의 일을 드리고 월정 헌금을 드리고 또 여러 가지 각종 예물을 하나님께 헌물을 드립니다. 과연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대로 우리가 잘 예물을 드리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고 있습니까? 여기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의 가장 사랑하는 아들로 예물을 드리라고 했습니다. 약속의 아들, 하늘의 별같이 바다의 모래까지, 바닷가의 그 모래처럼 많은 자녀를, 자식을 주시겠다고 한 그 아브라함의 창세기 십이 장에 나오는 그런 약속의 아들 이삭을 죽여서 제물로 드리라고 하는, 번제로 드리라고 하는 이 말씀이 왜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제물로 드리라고 했을까요? 하나님께서 물론 백세에 얻게 된 이 아들, 아브라함이 생각할 때 얼마나 사랑했겠습니까? 얼마나 귀여웠겠습니까? 근데 그 아들을, 그 사랑하는 독자를, 그 사랑하는 아들을 번제로 태워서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라고 하는 것. 가장 이 아브라함이 가장 사랑하는 그 아들 이삭을 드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그 제물을 과연 너가 바칠 수 있는가 하나님께서 테스트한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이 아들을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여러분 우리의 가족 가운데 아들 하나를 두신, 자녀를 하나 두신 가족들이 있습니다. 얼마나 그 아들이 하나밖에 없는 그 자녀가, 옛날 어르신들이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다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런 아들을 번제로 드린다고 하는 것. 그런 귀한 아들을, 그런 사랑하는 아들을 번제로 예물로 드리라고 하는 것. 하나님께 드리라고 하는 것. 여러분, 그게 말이 됩니까? 인간적으로 말이 안 됩니다. 어떻게 내 하나밖에 없는, 어떻게 그 백세에 낳은 그 아들을 번제로 태워서 예물로 드리라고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 드리라고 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이 가장 소중한 것, 여러분이 생각하는 가장 귀하게 생각하는 것을 그걸 하나님께서 요구하신다면 과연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제물, 즉 자기가 사랑하는 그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하는 이 지시를 말씀대로 그는 삼 일 길을 걸어서 모리아산에서 그 아들을 번제로 드리는 것입니다. 가장 사랑하는 것, 어쩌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이 아들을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어쩌면 하나님께서 오늘 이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가장 귀중하게 생각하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을 하나님께 예물로 드리라고 요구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습니까? 아브라함은 삼 일 길을 걸어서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대로 사랑하는 아들을 드리려고 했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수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이제 그 단을 쌓고 여기에 십일 절에 보니까 십이 절에 사자가 가라사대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이제 아이를 죽이려고, 이제 죽여서 번제로 드리려고 손을 들어서 그 칼을 그 아이에게 향할 때 사자가 가라사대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말라. 아무 일도 그에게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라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알았노라. 사랑하는 독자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려고 할 때, 번제로 드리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제 내가 나를 경외하는 줄, 나를 경배하는 줄 알겠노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의 가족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이 한 해 동안 하나님을 경배하는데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예물을 드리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 그 십분의 일이 하나님이 돈이 없어서 우리의 가진 십분의 일을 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고백이 바로 이 십분의 일을 내는 것입니다. 십분의 구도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고백이 바로 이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지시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잘 알듯이 가인과 아벨의 하나님께 예배할 때 헌물을 드린 것을 하나님께서는 가인의 것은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아벨의 것은 받아들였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가인이 생각할 때 자기는 애써 농사를 지어서 그것이 자기의 최선의 정성으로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습니다. 예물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예물을 받지 아니하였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의 최선을 다해서 자기의 최고의 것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의 예물을 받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은 피의 제사였습니다. 동물을 죽여서 그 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희생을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가인은 자기가 땀 흘려 지은 농산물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농산물이 아니라 피의 제사를 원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대로 예물을 드리지 아니하는 가인의 예물은 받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대로 피의 제사를 드린, 희생의 제사를 드린 아벨의 제사만 받으셨습니다. 오늘 이천 이 한 해, 이천이십삼 년 이 한 해 동안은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대로 헌물을 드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대로 이 교회가 하나님의 헌물을 사용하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처럼 복의 근원이, 복의 통로가, 그리고 복을 받는 이 교회와 우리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에 내키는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물을 드리는 우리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로 우리의 성공적인 인생을 하기 위해서는 성공적인 예배를 해야 하는 것인데, 저는 이 아브라함이 세 번째로 그가 성공적인 예배를 한 것은 창세기 이십이 장 십육 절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육 절에 보면 가라사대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를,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번제물로 드리라고 했을 때 아브라함이 그 아들을 묶어서 단 위에 올리고 그를 죽이려고, 그래서 번제로 태워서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려고 하는 이 아브라함의 마음을 보고는 내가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알았다고 말씀하시면서 십육 절 마지막 부분에 내 아들 내 독자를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여러분, 가장 사랑하는 것을 아끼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드리는 이 아브라함의 모습입니다.
아끼지 아니하는 마음인 것입니다. 아끼지 아니하는 예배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우리가 우리의 가지고 있는 것을 아끼지 아니하고 드릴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이고 목사님, 나는 돈도 없어요. 재산도 없어요. 여러분의 건강, 여러분의 아름다운 미소, 여러분들의 한번 악수하는 그 따뜻한 악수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예배가 될 수 있습니다. 돈을 가진 자는 돈으로 아끼지 아니한 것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나의 능력, 나의 탤런트, 나의 비즈니스, 나의 학위, 나의 건강까지도 내가 만약에 아끼는 것이라면 그것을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로 받아들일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자기의 사랑하는 독자를 아끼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모든 가족들이시여, 이천이십삼 년 이 한 해 동안 우리가 가장 아끼고 가장 사랑하는 것을 하나님께 드리시는 이 한 해가 되므로 이 교회가 복을 받고 여러분의 가정이 복을 받고 여러분의 직장이, 여러분의 비즈니스가 복을 받는, 여러분의 개개인이 복의 통로가 될 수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 복을 줄 수 있는 그런 복의 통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가족 여러분, 오늘 우리는 성공하는 인생은 성공하는 예배에서 기인된다. 우리의 예배를 다시 한번 살펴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가장 좋은 시간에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가장 좋은 장소에서 하나님께 예배해야 하는 것입니다. 가장 좋은 예물로 하나님께 예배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지시하시는 것이고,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고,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뻐 받으시는 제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거룩한 투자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이 한 해에 우리가 거룩한 투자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이고 하나님께 드리는 헌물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의 시간과 물질과 정성과 사랑을 하나님께 거룩한 투자로 투자하시는 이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공하는 예배는 성공하는 인생이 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오늘 저는 저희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확인했습니다. 이 교회가 그러므로 이 이천이십삼 년은 기쁨이 가득하고 찬양이 가득하고 감사가 가득하고 하나님께 드리는 헌물이 가득하고 이 교회가 기쁨이 가득한 이천이십삼 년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에 보면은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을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팔 절에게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라 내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한 그것 때문에 천하 만민이 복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의 지시대로 하나님께 예배하심을 통하여 다른 사람이 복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선지자왕 육백팔십칠 쪽에 보면 원수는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으로 아브라함의 후손들로 하여금 그들의 높고 거룩한 부르심을 잊어버리고 거짓 신을 예배하도록 노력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선지자왕 백이십칠 쪽에 보면 하나님 머무르는 동안 아브라함과 사라는 둘 다 다른 사람들로 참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봉사하도록 인도하였다. 하나님 거할 때 아브라함과 사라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올바로 예배하도록, 올바로 봉사하도록 그들을 인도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하나님께 올바른 예배를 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그들에게 올바른 예배를 가르쳐주고 보여주고 함께 예배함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그들이 복을 받는, 이 교회가 복을 받는, 우리 모두가 복을 받는 그런 새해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오 장 구 절에 너희가 나를 헛되이 경배한다고 했습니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쳐서 그 예배하는 그 예배를 우리는 드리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지시하신 대로 예배하는, 그래서 복의 근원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모세는 말씀대로 창세기 사 장 이 절에 보면은 이르시되 가라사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다 이루었다고 하는 성경 기록이 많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삼 년 이 한 해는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예배하는 우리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심지어 예레미야 십삼 장 이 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주님의 말씀대로 내가 이 일을 행하였다고 했습니다. 그리하여 아브라함이 복을 얻은 것은 어떤 것이었습니까? 창세기 이십오 장 칠 절에 보면은 그는 장수의 건강의 복을, 복을 누렸습니다. 그 기록하기에 향년 백칠십오 세라고 하는, 여러분 이 세상에 백칠십오 세 산 사람이 있습니까? 아브라함은 백칠십오 세를 살았습니다. 두 번째 창세기 이십오 장 이 절에 보면은 자녀의 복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이 이삭, 사라로부터 이스라, 이삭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 이전에 이스마엘이 있었죠.
이스마엘이 있었고, 또 창세기 십삼, 이십오 장 이 절에 보면은 시므란과 욕산과 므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가 있습니다. 여섯 명의 그 다음에 또 아이를 낳았습니다. 그래서 여덟 명의 아이가 성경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다산 가정, 자녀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창세기 십삼 장 이 절에 보면은 물질의 복을 받았습니다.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에게 육축과 은금이 풍부하더니 재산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잘 하시게 됨으로 인하여 이런 하늘의 축복이, 이런 재물의 축복이 여러분과 저에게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창세기 십오 장 일 절에 보면 그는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복을 받았습니다. 재물의 복뿐 아니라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복인데 나는 너의 방패니라. 하나님께서 너를 보호해 주신다고 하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보호해 주신다고 하는 이런 말씀을 우리는 여기에서 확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창세기 이십사 장 일 절에 보면은 그런 범사의 복을 받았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나이 많아 늙었고 하나님이 범사의 복을 주셨더라. 오늘 이곳에 계시는, 오늘 이 예배에 함께 참여하는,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모든 가족들에게 하나님께서 범사의 복을 주신다고 하는 그것을 경험할 수 있는 이천이십삼 년 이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공하는 인생은 성공하는 예배, 올바른 예배에서 기인된다고 하는 사실을 오늘 저희는 확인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장소에서 그 제물로 아끼지 않는 예배, 그런 아름다운 예배를 통하여 이천이십삼 년 한 해가 성공적인 한 해, 복을 많이 받는 한 해, 복의 통로가 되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줄이겠습니다. 다 같이 머리를 숙일까요? 고마우신 우리들의 하늘 아버지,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저희들을 잘 보호해 주셨다가 이제 건강한 몸으로 이천이십삼 년을 맞이하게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인하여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아브라함의 예배를 통해서 성공적인 인생은 성공적인 예배를 통하여 온다고 하는 사실을 저희들이 확인하였습니다. 오 하늘 아버지시여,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이 성공적인 인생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성공적인 인생은 성공적인 예배를 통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성공적인 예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예배하는, 그래서 복의 통로, 복의 기원이 되는, 복을 받는 우리 모든 가족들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기만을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